안녕하세요. 그래비티 댄서 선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ITZY의 icy tutorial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처음에 tutorial을 찍었던 게 ITZY의 달라달라였는데 그거에 이어서 두 번째 ITZY의 icy 영상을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천천히 tutorial을 시작해 볼 거니까 이번 tutorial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네, 오늘 ITZY님들처럼 좀 상큼하게 입어봤는데 상큼한가요? <laughs> 자, 오늘은 어, 네 세트와 그리고 나머지 one eight이 있는데 그 one eight은 마지막 네 번째 세트에 같이 묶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도 천천히 설명부터 시작할 건데 우선 뒤로 돌아서 시작할 거예요. 뒤로 돌아서 왼쪽 발, 무릎을 이렇게 세워주고 노래 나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왼쪽 발을 뒤로 짚으면서 앞으로 돌아줄 거예요. 그때 오른발은 이렇게 무릎을 세워서, 그리고 돌자마자 바로 왼손은 정리해주시고 오른손은 눈썹부터 싹 쓸어서 짱! 이렇게 제스처를 해주실 거예요. 쿵, 짱! 하시자마자 바로 손을 X, 짱! 놔주실 건데 이때 놓으면서 골반이 짱! 오른쪽으로 앉을 거예요. 오른쪽으로 앉자마자 왼쪽으로 상큼하게 걸어갈 건데 이때 발이 왼발, 오른발, 왼, 오, 왼, 오, 왼 이렇게 와줄 거예요. 지금 이 앞, 앞에 파트는 좀 왔다 갔다 많이 가야 돼가지고 좀 정신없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손 같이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왔으면은 왼발부터 나가면서 오른손을 앞으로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치고 그리고 오른발 짚으면서 왼손 치고 그리고 왼, 오, 왼 나갈 때 손이 왼, 오, 왼. 그리고 오른발 나가면서 엉덩이 쓸고 이때 좀 많이 다운해 주셔야 돼요. 다운, 그리고 up에 왼발 놓으면서 짠! 손 오른쪽 무릎. 이때 고개는 왼쪽으로. 자, 그럼 천천히 이어볼게요. 쿵, 짠, 쿵, 짠, 쿵, 쿵, 짠, 쿵, 짠. 이렇게 돼요. 그럼 다시 여기서 시작할게요. 음. 호이. 이렇게 오셨으면은 다시 박자에 맞춰서 왼쪽으로 두 번 빼줄 건데 우리 달라달라 했던 이런 오리 같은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그걸 똑같이 할 건데 왼손은 이렇게 오른손 세워서 포인트. 맞아요. 그리고 엉덩이를 뒤로 오른쪽으로 밀어줄 건데 이때 같이 쿵, 짠! 왼손은 위로 같이 밀어줄 거예요. 밀자마자 바로 왼발 짚으면서 자, 밀고 바로 열어주고요. 손을 위로. 그리고 나서 오왼 이렇게 올 건데 골반을 살짝 오, 왼, 오 이런 식으로 살짝 두 번 쳐줄 거예요. 근데 너무 빨라가지고 이렇게 다 할 수는 없는데 살짝 정도 가지실 거예요. 자, 왼발 이렇게 열었으면은 오왼 가질 건데 이때 오왼 왔다 그러면 왼손으로 B, B 쳐줄 거예요. 앞으로 손가락 힘 다 주고 B, B. 그리고 발 스텝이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제자리, down, up 이렇게 와줄 건데 이때 손이 있어요. 와서 왔다 B, B 하면 오른손은 가운데 손가락 힘 다 주고 앞에, 왼손은 허리손, 그리고 발 스텝 나가면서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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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내리고 이때 골반을 내리면서 가슴은 바깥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서로 찢어지게 내밀고 up, 그리고 제자리. 이때 허리손 아니에요. 제자리. 좋아요. 자, 이어 빠르게 좀 이어보면은 B, B 치고 왼, 오, 왼, 오, 왼. 이때도 살짝 이걸 주셔야 돼요. 아래에서 세게, 위에서는 살짝, 살짝 세게, 제자리, 짱. 네, 그러면 여기까지가 첫 번째 파트 설명이었습니다. 저희 첫 번째 파트부터 카운트 천천히 해볼게요. 이게 좀 박자가 많이 쪼개져가지고 천천히 보고 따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돌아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일, 이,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좀 박자가 이상했죠? And eight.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좀 박자 안 상했죠? And eight. 그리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첫 번째 파트 카운트였습니다. 네.
Hey, hey, hey. Yo.